이 프로그램은요, 예, 우리 아이들의 그 진로, 예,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 대비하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전문가들을 직접, 예, 우리 스튜디오를 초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아, 자, 이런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는지를 아, 생생하게 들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늘은요, 예, 전문 번역가 정수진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선생님 너무 반갑네요.
네, 오랜만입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제가 우리 선생님 안 지가 벌써 한 사 년 차?
네, 그렇게 되네요.
그렇죠? 음, 너무 예뻐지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예, 지금은, 예, 전문 번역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 전에 또 뭐, 예, 동시통역도 하셨고, 또, 어, 외국의 큰 기업에서, 예, 근무도 하셨고요. 예, 초등학교 삼 학년 되는, 네, 예쁜 딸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십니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요즘 딸이 어, 어떤가요? 음.
네, 지금 어 삼 학년이 돼가지고 이제 반도 바뀌고 새로운 선생님 만나고 친구들 만나고 있는데 어, 적응하느라고 뭐 즐겁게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일 학년, 이 학년하고 또 삼 학년, 사 학년은 또 느낌이 다르죠?
네, 그 전에는 뭐 외동이라 원래 좀 어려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 그래도 일, 이 학년 때는 아기 같았다면 지금은 그래도 말도 제법 예, 어른스럽게 하고 많이 큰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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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이제 점점점 이제 자기를 찾는 시간들이 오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엄마로부터 약간은 이제 분리까지는 안 가더라도 조금씩 이제 영역이 완전히 겹치진 않게 조금 조금씩 멀어져가는 그런 연령이에요. 자, 오늘은 우리, 예, 정수진 선생님께서요, 음, 지금 현재, 예, 어, 번역 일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어, 어, 사무실이 뭐 따로 있거나 뭐 출퇴근하는 개념은 아니고, 음, 음, 본인이 이제 사시는 곳에서, 예, 정말 시간을 쪼개서, 예, 그렇게 일하고 계시죠.
네, 아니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일을 굉장히 많이 하셔서요. 실제로는, 어, 책도, 어, 어, 여섯 권인가? 예, 예, 단행본 여섯 권, 네, 번역하셨고, 그 다음에 지금의 이제 큰 기업들이, 예, 하는 데에서 번역 일을 고정적으로 하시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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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본인 소개 그래도 조금, 예, 간단하게, 어, 내가 어떻게 해서, 아, 이런 일을 하게 되었는지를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책이랑 글쓰기 그리고 책 읽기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번역가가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막연히 갖고 있었고요.
음. 네.
이제 대학교에서 심리학이랑 영문학을 공부를 했고, 그런데 그때까지도 꿈에 확신이 없어서 일단 취직을 했었어요.
음. 네.
네.
아, 네.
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일을 여러 가지를 해보았는데 계속 마음속에 이렇게 미련이 남아서 뭔가 영어를 하는 전문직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회사에 취업을 할 때 첫 번째 직장에서는 번역 일을 하신 건 아닌가 봐요?
네. 네, 번역은 아니고요.
예. 예.
어, 공연 기획 일을 했어요.
아, 공연기획.
네, 그래서 회사에서 주최하는 여러 가지 공연이라든지 콘서트라든지 뭐 이런 행사 같은 게 있으면 그거를 기획을 하고 이렇게 무대에 올릴 때까지 그 전반적인 과정을 다 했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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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홍보하는 과정에도 참여를 했고 그러면서 관련된 문서 번역 같은 걸 했는데 그 일을 하면서 이제 제가 이거를 좀 잘한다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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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제 적성에도 맞고 평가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서 좀 더 확실히 공부를 해보자 생각을 하고 통역대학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네.
그럼 통역대학원은 어떻게 한국에서 갔나요? 아니면 외국에서 갔나요?
아, 저는 외국, 미국에 있는 어, 통번역대학원을 가게 됐는데요.
음. 음. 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어, 몬트레이라고 하는 도시에 몬트레이 통번역대학원이 있습니다.
아, 몬트레이 통번역대학원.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영어, 한국어, 국제회의 통역을 전공을 했고요.
음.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동시통역사라고 알고 계시는 그런 예, 국제회의 통역사가 되었는데 이제 통역 일을 좀 하다가 예, 한국에 와서 일단 정부기관에서 통번역사로 일을 일 년 정도 했고요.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런 다음에 어떻게 우연찮은 기회에 구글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네. 구글이요. 어, 우리 유튜브가 나오는 그 구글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구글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거의 번역 쪽으로, 구글, 구글 제품들이 다 영어로 만들어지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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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영어로 개발이 되면 그거를 이제 여러 언어로 동시에 번역을 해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한국어 버전, 여러분이 쓰시는 한국어 버전 같은 경우에도 번역사들이 번역을 하면 나중에 그걸 다시 구글 제품에 합쳐서 이게 한국어 버전으로 잘 돌아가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출시를 하거든요, 시장에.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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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영어로 된 거를 한국어로도 하시고 또 한국어로 된 걸 또 영어로도 하시고 이렇게 진행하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알고 요즘 이제 우리가 구글을 쓰거나 유튜브 썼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좋아요 뭐 이런 것들도 다 그 번역하는 분들의 손을 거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무래도 그 구글이나 이렇게 어, 페이스북이라든지 에어비앤비라든지 이렇게 미국에서 만든 이런 제품, 아이티 제품을 이렇게 한국어 버전으로 바꿀 때는 거의 영어에서 한국어로 번역을 하게 되는데 그 작은 뭐 구독하기 버튼 하나, 뭐 좋아요 버튼 하나 이런 것도 번역사분들이 엄청나게 고민을 해서 결정을 하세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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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면 우리 정수진 선생님이 그 학부 때 전공이 예, 또 대학도 되게 좋은 학교 나오셨거든요.
네. 아, 네.
네. <laughs> 학부 때 전공이 영문학하고 심리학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사실 근데 이런 일을 할 때 정말 이 베이스가 심리학이 되지 않나요?
네, 저는 심리학을 공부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네.
많은 분들이 번역이나 통역을 한다고 생각하면 외국어를 굉장히, 그러니까 외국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물론 외국어는 당연히 중요한 거지만 아무래도 사람들 간의 소통을 돕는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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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요즘 이제 제가 워낙 여행을 자주 가잖아요.
네.
그러면 여행지에 이제 한국인 관광객의 숫자가 늘다 보니까 아, 많은 곳에 한국어로 이제 번역이 돼 있어요.
네, 네.
음. 근데 그게 그 호텔의 수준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국인이 그 나라 말을 한국어로 번역한 거에 고급 한국어가 써 있다면 아, 이 호텔은 수준이 높구나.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한국어를 하는 사람을 고용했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요.
네.
음, 만일에 그게 아니면 아, 여기는 그냥 번역기 돌렸네.
<laughs> 네.
어, 아니면 어설픈 사람, 특히 한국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을 고용했구나라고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음, 굉장히 실망스럽죠.
그렇죠. 예, 너무 웃긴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막 사진 찍어서 제가 카스에도 올리고 했는데 우리가 안 쓰는 말들인데 그 번역기에 나오는 거.
네.
선생님 요즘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음, 뭐 외국어 잘할 필요 없다. 앞으로는 앱이 다 해줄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고 또 왜 동상이몽에서도 왜 우블리가 한국 그 가게에 가서 번역기 막 틀어주는데 그래서 정말 의사도 전달이 안 되고 또 한국의 특징이 또 이 띄어읽기, 띄어쓰기.
네. 네, 네, 네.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다음에 뭐 비슷한 모음이 많잖아요.
네, 네.
아이도 있고 어이도 있고 이런 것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통번역하기 제일 어려운 단어 중에 어, 그 국어 중에서 아마 한국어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우린 굉장히 예민한데 정말 이 심리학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단어 하나, 그 다음에 문장의 배열 같은 것들도 사람이 가장 편안하게, 음, 사람이 가장 이해하기 쉽게 해주시면 아마 훨씬 더 예, 그 실적을 인정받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렇죠?
노력, 노력, 모든 번역가 분들이 노력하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아마 정수진 선생님만 인기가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예, 지금 왜 우리 에어비앤비 그것도 고정적으로 하시죠?
네, 지금은 네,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네, 네.
네, 어, 모든 번역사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한국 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어색하지 않게 한국 사람이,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쓴 글인 것처럼 그렇게 번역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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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에어비앤비를 이제 어, 사용을 했는데 어떤 불편한 점이 있어.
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왜 그 고객센터에다가 어, 글 넣잖아요.
네, 네,
뭐 그게 뭐 한국어로도 할 수 있고 영어로도 할 수 있는데 답변이 왔는데 만일에 그게 한국어로 된 답변이 왔는데 우리 한국 사람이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문장으로 번역돼서 오면 <laughs> 너무 낭패죠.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런 일이 없도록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음. 네. 그래서 인공지능이 아무리 통번역을 잘해도 이렇게 많은 경험과 많은 학식을 가진 사람들이 아, 인간을 베이스로 해서 통번역을 한다는 거는 못 따라올 것 같아요.
네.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아무래도 기계, 아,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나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제가 그림책을 한번 번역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음.
근데 내용이, 문장 자체는 영어 문장은 굉장히 평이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번역기에 돌리면 뭐 큰 문제 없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문장들이었는데, 그때 책을 만드는 그 편집자분들이 원하신 거는 이 글이 너무 밋밋하니까 조금 입체감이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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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아이를 키워본 엄마 입장에서 이제 아이 아이에게 읽어줄 때 편안하게 읽힐 수 있도록 번역을 했는데 그게 반응이 조금 예, 좋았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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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그런 건 기계가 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그 우리나라 똑같은 말도 연령에 따라서, 그렇죠.
맞습니다. 네.
또 아니면 그분의 인생 경험에 따라서, 그분의 학시에 따라서 다른 표현들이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이 얘기했냐면 이제 초밥을 만드는 로봇이 나왔으니까 어, 초밥은 굉장히 싸질 것이고 근데 누구나 먹을 수 있을 것이 굳이 스시 장인이 필요 없다라고 한동안 많이 그런 얘기가 떠돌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런데 이게 이거예요. 로봇이 만드는 초밥은 한 개당 뭐 한 오백 원, 육백 원 한다면, 음, 장인이 만드는 초밥은 한 피스당 예, 만 원, 십만 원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완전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은 나누어져 있다는 거죠. 어, 나는 오백 원짜리 초밥을 먹는 사람들도 있지만 나는 초밥 한 개에 십만 원 주고 먹겠다라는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우리의 이 통번역 산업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런 면이죠.
정말 고급지게 어, 내가 읽었는데 이게 마치 그냥 그 나라 말 같아. 요즘 어떤 얘기 많이 해주시냐면 저희 아들도 이렇게 얘기해줘요. 자기가 어떤 책을 읽었어요. 그리고 그 책의 원서를 읽었어요.
네.
그랬을 때 그 두 책을 보여주면서 얘기해요. 엄마, 이건 다른 책이야.
<laughs> 네, 그럴 수 있죠.
이거는 정말 번역하신 분이 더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
네.
네, 너무 막 안타깝다는 거예요. 이 원작자의 뜻하고 너무 다르게, 특히 그게 가장 심한 데가 뭐냐면 영화 포스터.
아, 그렇죠. 네, 오역 많아서 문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쵸? 영화 포스터는 어, 번역가가 문제가 아니라 그걸 흥행으로, 훅이죠, 훅.
네. 음, 네,
예, 끌어들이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제목을 많이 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일부 사람들은 너무 속상해하면서 원래 영화는 그런 게 아니에요 했는데 포스터는 말도 안 되게, 어, 참 그래서 직업적으로 그럴 때는 좀 속상하시죠.
<laughs> 네. 그렇죠. 음, 굉장히 그 번역가분들도 많이 노력을 했을 텐데 그런 평가를 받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 또 한국에 이렇게 독자분들, 우리 보통 사용자분들이 굉장히 수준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렵다는 생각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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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럼 우리, 예, 어, 번역하신 책 한번 볼까요?
아, 네.
예, 어떻게 했나요?
<laughs> 네.
한번, 예, 준비해 볼까요? 예. 와, 굉장히 많네요. 예. 가장 뭐 어떤 것 좀 먼저 보여드릴까요, 우리요?
아, 네.
네.
어, 우선 제가 가장 재미있게 번역했던 책은 이 책인데요.
음. 네. 네. 그거 한번 볼까요? 예.
네, 저 캄이라고 하는 책이고, 네.
음. 음.
이거는 마이클 액턴 스미스라고 영국 사람이 만든 건데, 아, 쓴 책인데, 어, 이분은 실리콘밸리에서 명상 앱을 만드신 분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캄이라고 하는 앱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앱을 만들고 그 앱을 같이 보면서 같이 명상을 하고 자기 내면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안내서 같은 느낌으로 만든 책인데, 책이 너무 예쁘고 또 제가 좋아하는 분야라 네, 이 책을 보는 순간에 정말 꼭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네, 하게 된 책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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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어, 거의 그림책 같기도 하고 나를 또 위로해주는 책 같기도 하고 정말 아름다운데요.
네. 네, 맞아요. 네, 힐링이 많이 되는 책입니다.
자, 요거 하나 볼까요?
네.
예. 예, 한번 읽어봐 주세요.
아, 네.
네, 네, 네.
사랑나무라고 하는 건데, 예, 여기, 어, 사랑나무에 밖에 나갔을 때 이, 나무 이파리를 주워서 거기에다가 사랑하는 사람들 이름을 적어서 여기 책에다 붙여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어떤 일종의 활동인데, 그러면서 그 이 나무에 붙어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보내보라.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마음이 좀 평화로워지고, 네, 행복해질 것이다.
음. 음. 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영국 책인 거죠?
아, 이분은 영국 분인데 지금 일은 실리콘밸리 샌프란시스코 쪽에서 하고 계세요.
네. 네.
네.
아, 여하튼 영어로 되어 있는 책을 예, 한글로 번역했을 때 예, 우리 정수진 선생님이 얼마나 아름답게 번역했는지 요거 한번 읽어봐 주세요.
네. 네.
사랑나무. 네.
네. 아, 이건 사랑나, 사랑나무입니다.
네. 여기. 네.
밖에 나갔다가 나뭇잎이 보이면 주워서 시간 날 때 이곳에 붙여주세요. 나뭇잎에 마커나 볼펜으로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이들의 이름을 적어보세요. 나뭇잎 하나하나를 나무에 붙일 때 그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사랑을 담아 축복해보세요.
음.
아이들과 같이 하기에도 아주 좋은 활동입니다. 먼 곳에 사는 친구나 친척이 있다면 더 추천합니다.
음. 자, 이게 분명히 영어로 되어 있는 건데 이게 영어라는 느낌은 안 들잖아요.
네. 아, 그랬다면 성공입니다.
한국어로 예, 원래 쓴 책이라고 느껴지는 게 이게 아마 통번역의 매력이 아닐까 예, 싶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책이 있었고요. 또 음, 도마뱀을 설득하라.
네.
네, 이건 어떤 책이죠?
네. 예, 이거는 어, 미국의 어, 제임스 크리민스라고 하는 광고인이 쓴 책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어, 사실 이 책은 광고랑 마케팅 그리고 심리학이 다 같이 섞인 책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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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설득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실용적인 책일 수도 있네요.
네, 그렇죠. 실용서예요.
예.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자, 이거.
네. 그리고 이건 아, 네.
어, 너무 아름답네요. 지구별 오디세이. 예, 이건 또 어떤 책이죠?
아, 이 책은 제가 가장 최근에 번역했던 책인데, 어, 여행의 철학에 관한 이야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리스 사람인 니코스 하드지, 하드지스, 하드지 코스티스라는 사람이 어 이름이 어려워요.
네. <laughs> 네.
그리스 사람이라 육 년 반 동안 이제 지구를 전 세계를 여행을 하면서 쓴 책이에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네, 아주 재밌었어요.
책의 그 날개에 보면 번역가님 프로필도 나와 있나요?
네. 네, 여기 앞쪽에
어디 한번 봐주실래요? 네. 우리가 이제 번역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책의 번역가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를 어 제가 이제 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책이 표지가 있고요.
아, 이쪽에 네, 있습니다. <laughs>
이 책 날개가 있으면 여기에 예, 우리 정수진 선생님의 예, 프로필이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미국 어, 몬트레이 예, 통역, 통번역 대학원 졸업 후 전문 통번역사로 일하고 있다. 구글, 에어비앤비 등 실리콘밸리 기업들의 번역 업무를 해왔으며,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 선생님의 이렇게 프로필이 나와 있는 예, 그런 거 자랑스러운데요.
아, 네, 뿌듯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요, 우리 선생님 그 통번역가가 되기에 어떤 사람이 적합한지, 예, 어떤 자질이 필요한지 예, 구체적인 팁을 한번 좀 줘보세요. 네.
네, 일단 통번역사가 되고 싶다면 아무래도 외국어 실력이 가장 중요하겠고, 그리고 또 한국어 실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외국어를 잘해도 한국어로 낸 결과물이 어, 어색하다거나 아니면 읽었을 때 너무 아, 잘 안 읽힌다 싶으면은 결국은 좀 환영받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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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요.
네네.
예.
그래서 그 외국어 능력 그리고 한국어 능력도 물론 중요하고 어, 번역가, 그러니까 통역사나 번역사나 이렇게 혼자 일할 때가 많기 때문에 독립적인 성향이면 좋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음.
누구가 어떤 지시를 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할 일은 다 꼭 끝마치는 그런 책임감도 필요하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독립심, 책임감, 그리고 맡은 시간까지는 자기 할 일을 다 끝내야 하는 그 시간 개념도 필요하고 또 이렇게 계획적으로 언제까지는 끝내겠다, 뭐 얼만큼을 끝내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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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또 마지막으로 꼼꼼해야 돼요.
음. 아, 꼼꼼해야 되구나. 네.
네, 굉장히 디테일에 굉장히 그러니까 뭐 조사 하나를 신경 쓸 만큼 그렇죠.
네. 네. 음, 쉼표 하나, 느낌표 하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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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다르잖아요. 예. 번역이라는 게 텍스트도 있지만 사실은 그 안에는 부호, 띄어쓰기, 어디에서 호흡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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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래서 보통 그 번역하실 때 그 영어 그 원문을 갖다가 몇 번 정도 보세요?
네.
음,
어, 그게 쉬운 거면은 뭐 한두 번 보면 되는데, 이제 내용이 까다로워지고, 저 마지막 여행책이 굉장히 어려웠던 책이었는데, 그 경우에는 정말 한 열 번도 넘게 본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내용이 여행이라고 해서 쉬울 줄 알았는데, 불교 얘기가 나오고 산스크리트 무슨 경전이 나오고 뭐 이래서 너무 어렵더라고요.
네, 네, 아, 네. 음.
그런 경우에는 뭐 열 번도 넘게 봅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직독직해 스타일로 한 줄 한 줄의 그런 차원은 아니고요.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어, 원서를 내 머릿속에 넣어서 나만의 다시 재창, 재창조해서 그래서 이제 정수진표 어, 한국어로 나오는 게 아마 번역이 아닐까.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굉장한 노력과 굉장한 학식, 굉장한 경험들이 필요하지만 실제 이걸 일로 본다면, 일로 본다면 가장 중요한 게 마감 잘 지켜야 되고 <laughs> 그 다음에 어, 제 날짜에 어, 그다음에 제 분량을 매일매일 반복해야 하는 거.
그렇죠. 네. <laughs> 네.
어, 하루에 몇 시간 일하세요?
지루해도. 저는 아이가 학교에 가 있는 동안에 일할 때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에 평균 서너 시간 정도 하는 것 같고, 일이 많아질 때는 뭐 애가 학원에 있을 때나 아니면 잘 때도 하기 때문에, 네, 많을 때는 여섯 시간 정도까지도 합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어떻게 그 데스크탑 앞에서 하시나요?
네.
아니면 노트북 같은 거로 하시나요?
예, 노트북으로 네, 주로 하게 되죠.
어떻게? 네, 주로. 어, 그러면 이제 어디나 여튼 뭐 한 시간 정도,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으면 펼쳐서 바로 작업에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야지.
어디서든 몰입해서 <laughs> 끝내는 스타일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이제 자기 주도 학습도 되는 거고 자기 통제력도 되는 게 워킹맘이시잖아요.
물론이죠. 네. 네.
그리고 외동딸이고 아이가 이제 사실 그 아이를 계속 케어하는 그런 바쁘신 분인데 여하튼 아이랑 놀 때는 아이랑 눈 마주치고 일하시고 이, 놀고 또 혼자 일할 때는 딱 노트북 켜갖고 딱 몰입해서 따다닥 해야지만 페이지가 넘어가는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항상 전체적인 그림이 들어있는 거고.
네. 네. 네.
쉬운 일은 아니지만 굉장히 매력적인 일이고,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새로운 작품을 한 권 한 권 만들어낼 때마다 이게 다 정수진이 낳은 아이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애착이 많이 생기죠.
음, 그렇죠? 예, 그럴 것 같아요. 예, 이름 하나. 저도 사실은 유튜브 영상을 만들면서, 예, 하나하나가 제 작품 같고 하나하나가 제 분신 같기 때문에 끝까지 정말 실수 하나라도 용서 안 하려는 그런 마음을 하는데 인간인지라 가끔 이렇게 실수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렇죠.
내가 왜 더 자세히 안 봤을까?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디테일, 디테일. 명품과 짝퉁의 차이는 디테일이다.
네.
이런 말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끊임없이 노력을 통해서 완벽한 작품을 위해서 예, 돌진하는 분이 아니실까. 자, 오늘은요, 예, 전문 번역가, 예, 정수진 선생님 모시고요. 자, 어떻게 번역가가 됐고 지금 어떤 일을 하시는지, 예, 아, 이야기를 들었고요. 음, 다음 시간에는, 어, 진짜 번역이 뭔지, 음, 어떻게 하는 건지, 장단점이 무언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